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명기 칠 장 말씀에 대해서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장의 시작을 통해서 이제 그 사 장부터 이제 이 쭉 뒤로 연결되는 이 장까지가 일종 이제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구조인데 이제 점강법이라고 하는 형태로 이제 좀 기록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제 점점 더 강하게 뜻을 분명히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 장에서는 이제 핵심 내용은 이거였죠. 뭐, 뭐 어디서나, 뭐 앉으나 서나, 뭐 그리고 뭐 손목에 뭐 이제 표를 달기도 하고, 뭐 미간에 붙이기도 하고 이런 식 형태로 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는 이 계명을 항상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라라는 이제 가르침을 준 게 이제 앞에 있는 그 육 장이었습니다. 칠 장에서는 여기서 이걸 더 넘어서 이제 죄악된 것에서 떠나라. 죄된 것들을 멀리하고 이것들을 멸하라. 그래서 너를 거룩하고 정결케 하라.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도록 죄악될 만한 빌미가 있는 것들은 싹 다 제거해라. 라는 형태의 가르침이 주어진 곳이 이제 칠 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더 강력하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입으로만 떠들 게 아니라 실제로 네 변화된 행동으로 보여라 라는 것입니다. 이게 좀 아주 대표적인 이제 비슷한 표현이 시편 일 편에 있어요. 이제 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거 할 때 뭐 이제 악인의 꾀, 그리고 뭐 죄인의 길, 그 다음에 오만한 자의 자리, 점점 더 심각한 어떤 죄, 죄잖아요. 이것에 대해서 어쨌든 복 있는 사람은 따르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지키고 거룩하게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진정한 축복을 누리게 된다 라는 형태의 이제 표현과 이제 비슷하게 맞물려서 돌아가는 게 이제 칠 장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칠 장 내용 시작에 이제 본문 내용을 쭉 내려가시다 보면 뭐 아주 이제 노골적으로 대놓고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이게 일곱 족속을 멸하라 하시는데, 어, 하나님께서 아예 대놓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일곱 족속들이 너희보다 수가 많고 강하다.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기에는 좀 무서운 내용이죠. 그런데 이제 이 본문 내용을 더 내려가다 보면 이제 중반부에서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다시금 기억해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이 일곱 족속, 더 강력한 일곱 족속과의 이 전쟁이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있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진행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너희의 힘 때문이 아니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승리를 하게 될 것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분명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복 과정 중에서 이제 조금이라도 죄악된 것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뭐 그 정복 지역에 있는 우상들이라든가 이건 뭐 당연히 다 없애, 없애, 없애 불태워버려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거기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과 뭐 통혼을 한다거나 이건 당연히 이제 금지입니다. 그 보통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아닌 사람이 만나게 되면 인간의 죄성이 있어서 타락한 쪽으로 더 기우는 속성이 더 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걸 절대 막으시는 겁니다. 통혼도 당연히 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가르침을 주시고, 그리고 이제 십계명에도 나오는 이제, 이제 그 말씀을 다시금 이제 내려가다 보면 반복해 주십니다. 자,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되 나를 미워하는 자는 이제 멸하리라 라는 것에 대한 이 말씀을 다시금 반복해서 여기서 새겨주고 계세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좀 궁금증이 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천대까지 은혜가 내려갈 수가 있는가? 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인데, 어, 그 이유가 이제 팔 장에 나옵니다. 그 팔 장의 시작이 자녀 교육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내용 중에는 자녀도 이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게끔 교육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육되는 형태로 세대가 계속 내려가게 되면 이들이 하나님의 뜻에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 동행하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반면에 그렇지 않은 자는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는 자다라고까지 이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 외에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다. 그들은 이제 자기 자신의 신이 된다거나 아니면 기타 우상숭배를 하는 형태로 타락을 하게 될 것이고, 그들은 결국에는 멸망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이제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뭐 이제 이후에 이제 뭐 몇몇 이제 주목할 만한 내용들이 조금 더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방 족속을 쫓으실 때 천천히 뭐 쫓으시겠다라는, 이제 쫓게 하, 쫓아내시겠다라는 말씀도 나와요. 이것은 이제 그 교회 입장에서, 이제 교회 입장에서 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됐을 때 너무 급히 이제 쫓아내게 되면 땅이 황폐화되고 회복할 시기가 어 이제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걸 차지하게 돼서 기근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입장까지 다 헤아리셔서 그렇게 일이 진행되게끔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뭐 이제 좀 앞쪽 본문에서 뭐 이런 내용도 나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축복을 언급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물질적인 눈에 보이는 축복도 이제 언급을 해주세요. 근데 이것은 이제 보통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기 이전에 이제 구약식에서는 조금 더 이제 기적적인 방법을 보여주셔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명확하게 이 사람들이 계시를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족한 만큼 좀 더 뚜렷한 어떤 물질적인 복을 기적적인 방법으로 어느 정도는 허용을 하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조금 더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뭐 아브라함과 이삭 이 인물들만 봐도 족장들이 어, 이제 어떤 그런 복을 누리는 걸 보고 이제 주변에는 이방 족속들이 어, 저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한, 함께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두려워하는 어떤 그런 게 나오죠. 이제 비슷한 이제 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이제 뒤에 내용을 보면 이 물질적인 눈에 보이는 어떤 기적적인 방법에 의한 어떤 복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이제 베푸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인간이 부유해지면 사실상 이제 금방 그 마음이 떠나서 이제 부패합니다. 뭐 다윗 왕조차도 그 시편 기록이 뭐 다 사울에게 쫓기고 고생할 때 거의 다 쓰여진 거고 왕이 되고 나서는 거의 기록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봤을 때 인간이 이제 부요함과 풍요로움에 대해서 얼마나 마음을 지키기 어려워하는가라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교회사에서도 뭐 요한 웨슬레라는 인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도시대 이후에 이제 가장 전도를 열심히 한 사람을 뽑아라 그러면 이제 조지 윗필드와 이제 요한 웨슬레예요. 근데 요한 웨슬레조차도 어, 사람들이 어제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기 시작을 하면 삶이 변한다. 그래서 이제 근면성실해지는데, 그러니까 이제 물질적인 복을 누리게 하시는 방식 중에 하나가 근면성실하게 만드시는 것이죠. 그 근면성실에서 이 사람들이 부유해지면 그럼 그, 그 이후부터는 이제 기독교 가르침과 문화들이 쇠퇴하더라. 이런 안타까움을 좀 표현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일의 진행의 형통함이라든가 이제 복을 누리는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는 오히려 더 조심을 해야 된다. 뭐 이제 이런 가르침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명기 칠 장 말씀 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대략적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